어, 저거 뭐야? 공룡 메카드? 여러분 깜짝 놀라지 마세요. 여기 공룡 메카드, 공룡 메카드 이거 캡슐 뽑기가 있습니다. 이거 뭐야? 어? 디노사우르? 멸종됐던 공룡이 알에서 깨어났다. 테라, 안킬로, 브라키오, 니쿠스, 스테고, 파키리노, 딜로포, 플래시오. 눈이 빨개. 가짠가? 어, 일단 동전부터 교환할게요. 아, 이거 카피 제품 같긴 한데 한번 뽑아볼게요. 어, 하나당 삼천 원입니다. 여기 캡슐 보면은 여기에도 딜로포, 니쿠스, 프테라노돈, 스테고, 디노사우루스. 어이, 카피네. 가짜네. 뭐야. 어, 이거는 공룡 메카드 그 캡슐 공룡알 맞는데? 창피하니까 여기서 일단 하나만 뜯어볼게요. 오, 왜 꼭 빨간색 공룡알? 오, 이거는 똑같네. 색상만 다르지? 이렇게 뭐, 어, 뭐야? 어? 비슷한디? 어이? 뭐야, 퀄리티가 좋은데요, 이거? 아, 이거 나머지도 한번 뽑아볼게요. 와, 이거 생각보다 퀄리티 좋아요. 와. 아, 색깔 다르구나, 캡슐. 오? 어, 이렇게 해서 다섯 개, 다섯 개를 뽑았는데, 여러분 진짜 웃긴 게 하나 더 있습니다. 디리리리 드릉 고질라. 어, 이것도 고질라 카피 짝퉁 가짜 캡슐 뽑기 같아요. 어, 여기는 뭐 이렇게 다 가짜냐? 근데 이거 너무 궁금하지 않습니까? 고질라? 이거 귀여우니까 이것도 하나 뽑아볼게요. 뭐야, 리뷰하러 출발. 야야야, 와와 디노. <laughs> 와, 여러분 여러분 진짜 몇 년 만에 공룡 메카드 영상인지 모르겠는데, 아, 하필 하필 아, 여기 카피 제품입니다. 카피 제품. 어, 그래도 여기 정품 공룡 메카드 타이니소어 쪼꼬미 아기 공룡들이랑 비교를 해서 너무 궁금하지 않습니까? 뭐 또 무슨 생각으로 만들었는지. 리뷰 뛰자. 공룡 메카드 안 나오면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친구들 구독, 좋아요 누르셨나요?
어, 가장 먼저 첫 번째로 브라키오사우루스, 요거를 먼저 깠었잖아요. 아, 다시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 와, 따라했네. 기존 원래 오리지널은 이거 공룡 알 색상 화이트인데 빨간색으로, 와, 완전 따라했네. 그리고 이렇게 비교를 해볼게요. 와, 참나. 와, 참, 무슨 무슨 일이죠 여러분? 유사한데 뭐가 다른가요? 일단 눈동자, 눈동자가 검은 자가 조그맣다? 다리 관절 부속품이 다릅니다. 어, 이거 원래 이렇게 스프링이어야 되는데 아유, 고정이에요. 이렇게 고정이 이렇게 뻑뻑하게 그냥 돌아갑니다. 이렇게. 그렇다고 해도 와, 너무 너무 비슷하게 만들었다. 그러니까 이 친구는 브라브라 공룡 메카드 <laughs> 이렇게 말했다면 니하오 시샤모. 아, 아무튼간 중국에서 만든 카피 제품. 와, 진짜 이러면 안 돼. 이게 똑같은 똑같은 빨간색이거든요. 여섯 개를 뽑았는데, 아, 음, 이 친구도 한번 볼게요. 패키징 보면은 와, 주라기 월드? 심지어 주라기 월드 공룡 메카드 콜라보입니다. 완전.
어?
아, 말도 안 돼. 와, 이거 경찰서 안 잡혀가나 이러면? 어, 이번에도 빨간 캡슐, 빨간 캡슐인데 똑같을까요? 네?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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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습니다. 아, 이건 아까 안 까봐도 브라키오고요. 아, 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까볼까요? 제발, 제발 다른 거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아, 이게 공룡 메카드 시즌투가 안 나오니까 이렇게 사단이 난 겁니다. 아, 진짜 아직도 인기 있는데, 그쵸? 왜 안 나와? 이번에도 빨간색이고요. 아, 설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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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러분, 플레시오사우루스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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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다르네요. 어, 제가 지금 플레시오사우루스가 어, 비교를 해야 되는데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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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딨지? 어딨지? 아, 여기는 여기는 더블 피규어, 더블 피규어들이고, 아, 여기 아닌데, 아닌데, 아닌데. 아, 공룡 메카드가, 아, 제가, 아, 타이거소를 다 만들게 해버려가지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여러분 기억나죠? 플레시오사우루스 제가 이거 말 같지도 않은 용 만든 거. 아, 여기 니크스도 있네. 아쉽게도 플레시오사우루스는 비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할 수 없는데, 아, 이미지 자료를 참고해서 어, 어, 이것도 너무 따라했다. 그쵸 여러분? 이렇게 된 거? 어, 이 부분 스프링이 있었나요? 모르겠다. 아무튼간 와, 너무 따라했네. 그리고 꼬리 부분도 이렇게 요렇게 접혀서 들어가거든요. 와, 진짜 너무한다. 어? 너무해. 어쨌든 이 친구도 타이니소어랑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접어서 들어가거든요. 들어가는데 와, 이번에 화이트 흰색입니다. 흰색은 뭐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다른 공룡일 것 같은데, 음. 그 하얀색 양말 신은 니쿠스가 나왔으면 되겠어요. 데이노니쿠스. <laughs> 뭐가 나올지, 와, 진짜 조금 궁, 여러분 궁금하죠? 여러분들 진짜 신기하긴 하죠? 공룡 메카드 이렇게 한 이 년 만에 다시 만나니까 말도 안 되는 카피 제품으로. 어, 어? 아, 공룡 알도 훨씬 크네. 캡슐도. 그쵸? 에? 누가 이렇게. 에? 에? 사이카니아? 어, 다행히 제가 기존에, 기존에 보관했던 타이니소어들 중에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직하고 과묵한 꼬마 공룡 사이카니아. 와, 이 친구 따라했네. 아, 정품이랑 이거 색상은 확 다릅니다. 아, 확실히 눈동자가 작아요. 등 쪽에 문양 패턴도 똑같이 따라했네. 옆에는 이거 없다. 옆에 돌기 같은 부분 요거 있죠. 요렇게 만들었네. 참나. 에, 노란색 두 개가 있는데 이거 아마도 똑같은? 모르겠습니다. 그때 까볼게요, 까볼게요. 와, 진짜 황당하다. 이번에는 노란색 캡슐입니다. 노란색 캡슐. 어? 보이죠? 스테고, 스테고 어딨어? 스테고 어딨어? 와, 스테고 나왔어요. 와, 이거 진짜 궁금하더라. 어, 자판기 사진에서 보면 눈 색깔이 빨갛던데. 두두두두두 두두두두. 어? 어? 일단 도색이 다릅니다. 도색이 좀 달라요. 이거 골판, 등 쪽에 골판, 눈동자도 흰자가 없고, 그렇다고 하더라도 거의 따라했어요. 와, 우리 스테고사우루스 소장용이라서 아까워서 안 뜯어서 좀 자세히 보여드리기 좀 그렇지만은 어, 마감 수준이 조금 떨어집니다. 확실히 가짜, 가짜라서 카피 제품이라서. 이 카드까지 있었으면 어쩔 뻔했습니까? 와, 마지막, 마지막 요거는 아이, 똑같네. 에이. 이렇게 해서 공룡 메카드 카피 제품, 뭐 다이, 다이노소어, 주라기 월드 다 갖다 붙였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다섯 개 뽑았고요. 정품 삽시다, 정품. 저는 개인적으로 타이니소어보다 이 더블 피규어 아기 버전들이 너무 진짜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진짜 이거는 대체 불가. 어쨌든 씁쓸합니다. 씁쓸해. 그리고 마지막은 베이비 고질라라고 합니다. 좀 생뚱맞죠? 이거, 이게 너무 궁금해서 이거 하나 뽑았어요. 약간 귀여워 보이길래.
에? 그러니까 보다시피 베이비 고질라가 여러가지 색상이에요. 노란, 핑크, 민트. 네, 전 노란색 나왔어요. 노란색. 어? 와, 등껍질도 이렇게 다양하네. 뚜릉 뚱. 뭐 어쨌든 고질라라니까 그 이 친구가 방사열선을 이렇게 누르면 빔빔 한답니다. 와! 이게 뭐야! 개구리도 아니고 왜? 와, 오늘 제가 어, 공룡 메카드 카피 제품, 아, 요 말도 안 되는 다이니소어 주라기 월드 콜라보 이상한 요 제품을 살펴봤는데, 아, 공룡 메카드 새로 나온 줄 알고 너무 좋아했거든요. 와, 캡슐 뽑기 나왔구나. 네, 아니었습니다. 아, 옷에서 어, 응? 와, 그냥 부러진다. 그냥 응?